뜨거운 여름, 피부가 뒤집어지기 시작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름철 늘어난 모공 관리 팁 다섯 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뷰티 인플루언서 샵봉입니다. 여름철이면 항상 하게 되는 고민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강한 자외선과 뜨거운 날씨 때문에 모공이 늘어지고 과잉 피지가 생겨나는 건데요. 이 자외선이 우리 피부에 어떤 영향을 끼치냐? 피부를 한없이 민감하고 예민하게 만들기 때문에 평소에 하던 스킨케어도 안 먹고 피부는 자꾸만 민감해지니까 요즘에 제일 많이 나타나는 게 바로 수부지 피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올 여름 모공을 타파하는 방법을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따라오시죠. 첫 번째, 바로 피부 온도인데요. 우리 여름철에는 많이 덥잖아요. 이 더운 날에는 피부 온도도 같이 상승을 하게 되는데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은 다양한 피부 문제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그게 늘어난 모공과 피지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초간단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은 알로에 겔이나 시트팩 하나씩 가지고 있을 건데요. 냉장고에 보관하셨다가 여행을 다녀왔을 때 외출 후 운동하고 나서 후끈후끈 달아올릴 때 냉장고에 있는 거 하나씩 꺼내가지고 얼굴에다가 시원하게 올려주는 것만으로도 트러블도 잡아주고 피지도 잡아주고 모공도 같이 잡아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바로 과잉 피지를 잡는 건데요. 이 개기름, 여자들은 알잖아요. 이 개기름으로 인해서 피부도 더러워져, 스킨케어도 안 먹어, 블랙헤드 생겨, 화이트헤드 생겨. 이것 때문에 우리 별의 별짓을 다 하잖아요. 여기서 피지를 관리하는 게 진짜 중요한데요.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피지 관리를 해주는 거를 꼭 추천을 드릴게요. 그게 피지 흡착팩이 될 수도 있고요. 피지 연화제가 될 수도 있고 클렌징 오일이 될 수도 있는데 본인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을 선택을 해서 과잉 피지를 컨트롤만 해줘도 여름철 늘어난 모공 관리에 확실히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바로 식습관인데요. 좀 이상하죠. 피부 관리하는데 갑자기 먹는 거라니. 근데 진짜 우리 먹는 거는 연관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되어 있는데 우리 여자들은 특히 생리주기라는 게 있거든요. 이 생리주기 때 우리 여자들이 가장 공통적으로 하는 게 뭐냐? 터져요. 뭐가? 먹을 게 막 집어넣거든요. 뭘 먹냐? 군것질, 단 거, 기름진 거, 매운 거 다 먹어요. 그래놓고 트러블이 갑자기 생겼대. 그래서 식습관도 진짜 중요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먹지 마? 이거는 아니고요. 이런 것들의 섭취량을 조금만 줄여주시면 됩니다. 조금만, 조금만 줄여주시면은 확실히 피부 건강에 도움을 많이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네 번째는 바로 자외선입니다. 여름철에 강한 자외선으로 인해서 선크림을 꼭 챙겨 발라야 된다 라는 거는 익히 들어서 아실 텐데, 이게 모공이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요, 자외선 차단을 통해서 기미나 색소 침착을 예방해 줄 뿐만 아니라 성난 모공도 함께 예방을 해주기 때문에 선크림은 사계절 내내 필수입니다. 우리 왜 언니들 보시면 끈적여서 안 발라, 더러워 보인다고 안 발라, 괜히 트러블 생길 것 같다고 안 발라, 나한테 맞는 제품이 없다고 안 발라, 다양한 이유로 안 바르고 계신데요. 그러지 마시고 우리 매일매일 챙겨 바르는 것만으로도 모공 관리가 충분히 된다고 하니까는 선크림은 꼭 챙겨 발라주세요. 다섯 번째는 바로 스피큘 제품인데요. 요즘에 스피큘을 진짜 많이들 보셔가지고 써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관심 있는데 괜찮을까 하고 의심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스피큘은 확실히 모공에 도움이 됩니다. 제가 바로 그 산 증인이고요. 일단은 스피큘 같은 경우에는 피부 재생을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성나고 늘어난 모공을 꽉 잡아주는 역할과 동시에 이런 나비존에 있는 요철까지도 한번 정돈을 해주기 때문에 내 피부와 가장 잘 맞는 제품을 선택을 해서 일주일에 한두 번 혹은 매일매일 관리를 하다 보면은 늘어난 모공이 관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스피큘 제품을 병행을 해주면은 여름철 늘어난 모공 관리에 확실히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 모공 변천사들인데요. 진짜 놀랍지 않아요? 안 믿기죠? 근데 앞전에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 저도 한 거 맞고요. 제가 효과를 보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고, 예전부터 뜯어내는 돼지 코팩, 뭐 오일, 뭐 진짜 안 해본 거 없거든요. 근데 정작 중요한 거는 내 피부에 맞는 올바른 스킨케어와 생활 습관을 가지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도 올 여름 모공 없는 깨끗한 피부로 거듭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더 궁금한 피부관리법이 있다라고 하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번 추가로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여름 모공 없는 깨끗한 피부를 위하여!